오늘은 제가 왜 호주워홀이 하늘이 준 첫 번째 기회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애초에 처음 호주에 왔을 때 딱 백패커스에 도착해가지고 뭐 일을 바로 구해야 되는데 일단 제가 resume가 없었어요. Resume가 이력서인데 뭐 이력서에 마땅히 적을 만한 경력도 없었고 어떻게 적는지도 모르겠고 그걸 적어도 어떻게 프린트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 집은 또 어디에서 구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시드니 엄청 넓은데 일단은 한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 살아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원래 오기 전에는 진짜 한국인들과는 안 어울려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 영어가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쪽 길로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인 집을 이제 호주 나라로 보고 250불? 250불 독방에 들어가는데 거기가 이제 새로 리모델링한 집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처음 리모델링 끝나고 입주하는 사람이었고 새 집이기도 했고 괜찮겠다 싶어서 deposit을 내고 들어갔어요. 거기 이제 들어가서 그 주변에 이제 한인 잡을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뭐 수영장에서 일하려고도 했었고 한인 마트에서도 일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둘 다 면접을 보고 수영장은 취직을 하고 이제 그 적응 기간 뭐 그런 걸 하는 시기였어요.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같이 사는 housemate 중에 20살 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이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말을 섞게 됐어요. 근데 그 동생이 지금 일 뭐 없으면 자기 회사 들어올 수 있다고, 화이트 카드만 있으면. 화이트 카드면 이제 그냥 여기 자격증이 다 돈 주고 따는 거긴 한데 화이트 카드가 그냥 건설업에서 일할 수 있는 약간 안전교육 같은 자격증이에요. 그래서 그거 한 10만원 정도 하는데 따는데 그거 이제 바로 신청해서 따고 그거 받자마자 그 동생한테 이제 이거 있는데 일할 수 있냐 그렇게 해서 지금 영상에서 계속 올리고 있는 그 노가다 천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원래 한국에서는 그런 일 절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애초에 미래에 할 거라고도 생각도 안 해봤고, 그래서 제가 과가 기계공학과라 나왔는데 그래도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일을 시작해봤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전혀. 뭐 도움되는 거 해봤자 약간 도면 볼 수 있는 정도? 그래서 그 친구 만나게 된 게 어떻게 보면 되게 행운인 거잖아요. 진짜 이렇게 일을 소개시켜주는 게 되게 너무 고맙더라고요. 지금도 되게 고마워하고, 그리고 지금 같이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 이 회사 어떻게 들어왔냐 이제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면 저처럼 들어온 케이스가 많아요. 많아요. housemate가 소개시켜줘서 들어왔다. 뭐 경력 없어도 그래도 뽑아주는 회사여가지고. 근데 그렇게 해서 일하는 게 너무 좋죠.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. 만약 그 친구를 못 만났더라면 아마 한인마트에서 일하고 있지 않았을까. 모르겠어요. 그 친구를 안 만났더라면 뭐 어떻게 됐을지 막막하겠죠. 돈도 이만큼 벌지 못하고 있을 거고, 어쩌면 한국을 먼저 한국을 돌아갔을 수도 있고. 그래서 만약에 호주워홀 오시는 분들 중에 일단 일을 구하는 데는 뭐 영어도 좋고 뭐 자격증도 좋은데 일단 인맥이 최고예요. 호주에 먼저 와 있는 친구나 아니면 좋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. 그게 최고로 일 구하기 쉬운 방법이에요. 식닷컴 이런 게 해도 쉽지 않아요. 영어를 어중간 잘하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. 어떻게든 이 한인들의, 한국인들의 이거를 좀 도움을 받아야 돼요. 좀 편하게 생활하려면. 저 세컨 거기 양공장 간 것도 한국인들이 도움 줘가지고 간 거고, 거기 갔다 온 친구가 이제 연락처를 알려줘가지고 연락 컨택해서 거기서 일할 수 있었던 거고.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거를 진짜 되게 하늘이 준 기회처럼 너무 값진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시간을 최대한 많이 일하려고 해요. 맨날 오버타임 12시간씩 채우려고 하고, 뭐 일요일 날은 원래 출근하는 날이 아닌데 가끔씩 일요일 날 출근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. 근데 물어봐요. 다 출근할 수 있는 사람 있냐. 전 무조건 일해요. 왜냐면 이 기회를 다 100% 다 가져가고 싶어서 어떻게든 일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주에 최대 80시간까지 일해봤어요. 주에 80시간 딱 한 달에 하루 쉬어본 날도 있는데 너무 뿌듯하더라고요. 그렇게 열심히 일한 제 자신이. 그리고 그렇게 살면 애초에 워라밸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호주 하면 이제 워라밸을 되게 보장해주는 나라로 유명한데, 저는 솔직히 20대 워라밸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뭐 앞으로 한 3년간, 3년에서 5년 정도는 워라밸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, 왜냐면 여기 일하면서 제가 책 읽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일할 때 힘들어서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을 읽었어요. 근데 거기 작가님이 말하시는 게 뭐 젊을 때 뭐 가진 것도 없고 백도 없으면 일 많이 해라, 일 많이 하고 공부 많이 해라.
뭐 일주일에 하루 쉬는 거는 엄살이고 쉴 거면 한 달에 하루만 쉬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너무 위로가 되고 그래도 잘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게 하고, 그리고 남자는 좀 능력으로 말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만난 외국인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누가 뭐 술 먹자 해도 안 먹어요. 호주에서는 딱 돈만 벌고 유튜브 찍으면서 그 능력을 키워나가고 싶어요. 남자의 1순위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호주에 있는 동안은 돈을 최대한 끌어모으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 방도 창문도 없는 지금 한 1평? 1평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주에 200불 내고 있는데 아마 주에 200불 독방으로 쓸 수 있는 시드니의 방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외식 같은 거 하면 돈 많이 나가요. 한 끼에 한 2만원 하니까. 근데 저는 이제 뭐 먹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 운동하니까 그래서 하루에 4끼 먹는데 그것도 돈 아끼려면 지금 먹는 방식도 이렇게 계속 맛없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영양가는 챙기고 있는 이런 식단으로 먹고 있는 거고, 그래서 호주에 있는 동안은 이렇게 살면서 힘들더라도 살면서 돈만 모으고 가고 싶습니다.